자, 이번 영상에서는 드디어 지팡이에서 활로 전직을 하려고 합니다. 원래 제가 레벨 50을 찍고 영웅활을 받았다 그러면 레벨 50대에 활로 바꾸려고 했는데 지금 클래스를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희귀활을 얻었습니다. 뭐 공속이 조금 낮아지긴 하지만 뭐 8% 정도야 감안할 수가 있죠. 그래서 활로 한번 바꿔볼게요. 지금 현재 공격력을 보시면은 공격력이 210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바로 활로 변경을 해볼게요. 여기서 전직을 해주고 지금 공격력 보시면 151이 되었죠. 하지만 이제 무기 바꿔주면 됩니다. 자, 서리결정의 활 9강을 만들었죠. 요거를 이제 꺼내줍니다. 꺼내주고 이제 장착을 하면은 공격력이 과연 오, 211. 자, 공격력이 굉장히 많이 올라갔어요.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죠. 바로 룬이 있습니다. 룬이 지금 각인 보너스를 보시면 획득 효과에 마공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이제 원거리 공격력으로 바꿔주면 됩니다. 일단 초기화를 해주고 경험치 보너스 활성화를 일단 해주고요. 그 다음에 무력 하나, 원거리 공격력 2짜리 하나, 무력 1, 원거리 공격력 또 2짜리 하나가 있죠. 또 추가적으로 무력 1짜리 하나 있고, 그리고 원거리 공격력 3짜리 이렇게 활성화를 하면은 획득 효과에 무력 3, 그리고 원거리 공격력 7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공격력을 보시면 218. 야, 공격력 진짜 많이 올라갔죠. 하지만 또 끝이 아니에요. 이제 창고지기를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샤프아이즈, 제가 요거를 구매를 해놨어요. 거래내역 보시면 샤프아이즈 3400에 굉장히 저렴하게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샤프아이즈 또 배워둔다. 그러면은 공격력이 230. 야, 공격력 정말 많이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공격력 210에서 공격력 230이 되었고요. 하지만 여기서 또 끝난 게 아니죠. 아직 마법 부여를 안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마법 부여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신성의 불꽃 700개 있는 거 전부 다 꺼내주고, 저의 목표는 기공 3을 뽑는 게 목표이거든요. 그래서 기공 3이 제발 빨리 떴으면 좋겠는데, 한 서리결정활 9강 정도면은 기공 3 노려볼만 하죠. 기공 3이나 아니면은 기공 2가 또 빨리 뜬다 그러면 기공 2를 가져가도 될 것 같긴 한데, 일단 기공 2나 기공 3을 뽑아볼게요. 어차피 기공 1짜리는 필요가 없기 때문에 최소 기공 2 이상을 노려줘야 합니다. 그래서 기공 2 이상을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불속성 추가 피해 5. 잠깐만, 근데 이것도 확률이 불속성 추가 피해 5짜리가 0.05. 아니, 기공 3짜리랑 확률이 똑같은데 아까 추가 피해 5짜리 하나가 더 떴었거든요? 와, 근데 어떻게 기공 2는 한 번도 안 뜨냐? 일단 기공 3이랑 확률이 똑같은 거죠. 아, 이게 말고 기공 3이 나와줘야 되는데. 자, 어쨌든 0.05% 노려볼만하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그래도 03 한번 노려보도록 할게요. 자, 드디어 몇백 개 사용해서 지금 기공 2를 뽑긴 했는데 요거는 좀 나중에 뽑기로 할게요. 왜냐면은 지금 너무 기공이 안 나오고 있어서 오늘은 안 되는 날 같아서 그냥 뽑지 말고 기공 2로 만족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스킬북 구매해야 되겠죠. 자, 스킬북 구매하러 갈게요. 일단 네이처 헤로도 구매해주고, 그 다음에 Trial Offense 요것도 구매해주고, 오이씨 뭐야. Trial Offense 요것도 담아주고, 그 다음에 고급 스킬도 배워줍시다. 고급 스킬 전부 다 구매해줄게요. 자, 그래서 스킬 전부 다 배웠고, 이제 여기서 강화를 해줘야 되죠. 일단 고급 스킬 전부 다 5강씩은 뭐 기본적으로 해야 되니까 5강씩 그냥 빨리 가줍시다. 자, 고급 마력의 기원이 드니까 제발 한 번에. 자, 한 번에. 오케이, 좋아. 스트롱 샷도 고급 마력의 기원이니까 한 번에. 에라이씨. 자, 네이처 요것도 일단 4강까지는 해줄게요. 대성공 뜨면은 뭐 하나 정도 판매해도 되니까 오케이, 대성공. 그리고 네이처 헤로도 강화. 자, 좀 비싸니까 한 번에 좀 대주라. 오케이, 좋아. 자, 4강 쉽게 가자. 좋아. 4강. 오케이, 좋아요. 그리고 희귀 마력의 기원은 지금 못하니까 요거는 패스하고, Trial Offense 요것도 일단은 4강까지 해줄게요. 자, Trial Offense 4강 깔끔하게. 오케이, 좋아요. 자, 그러면 이제 고급 마력의 기원을 얻어줘야 되니까 스킬북 싼 것들을 좀 구매를 해주겠습니다. 자, 24다이아 뭐 이런 것들은 24, 25, 26, 싼 거 많네. 자, 그래서 요렇게 싼 것들 전부 다 구매를 해줄게요. 자, 그래서 일단 25 다이아 이하로 전부 다 구매를 했습니다. 자, 5강 바로 아우, 겁나 실패하네. 자, 한 번 더. 뭐 바로 성공하겠지. 어? 잠깐만, 이렇게 실패했을 때 이때는 5강 갑시다. 자, 이전에 다시 실패했으니까 요거는 성공할 거예요. 제발 6강 가자. 6강! 오케이, 좋아. 제목 좋았어. 자, 그 다음에 이게 성공해야 되는데. 5강 되겠지. 5강 깔끔하게. 아우, 이거 왜 이렇게 실패해. 자, 한 번 더. 이제 성공할 때 됐다. 어? 자, 또 많이 구매했어요. 자, 스킬북 다시 보내주고, 스트롱 샷 두 번 재물 맞췄으니까 또 Spiral Shot 50% 확률 이게 되겠지? 제발 제발. 아오, 잠깐만. Spiral Shot 7강 간다 씨. 제발. 아, 왜 이렇게 안되냐. 자, 5강. 5강 가야 된다 이거는. 아, 일단 5강 갔어요. 야, 7강 가기 진짜 빡세네. 야, 내가 7강 간다 이거. 자, 7강 한 번 더. 제발. 오, 좋아. 7강 갔고요. 자, 스트롱 샷 이거 한 번만 더 가겠습니다. 제발 제발 한 번에. 아우. 자, 스킬 강화 이것만 마지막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발. 오, 좋아. 자, 그래서 일단 스킬 강화 7강, 6강, 4강, 4강 이런 식으로 만들었고요. 나중에 더 모아서 요거 Spiral Shot 먼저 10강 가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스킬 강화도 일단 다 했으니까 한번 사냥 속도가 얼마나 빠른지 한번 사냥을 해볼게요. 오, 빨라.
빨라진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지팡이랑 활 때랑 뭐 그렇게 큰 차이는 안 나네요. 이게 공속이 지팡이 때보다 좀 빨라진 것 같기도 하고 좀 애매합니다. 일단 한 마리 한 마리 잡는 속도는 빨라지긴 했거든요. 근데 이제 지팡이는 여러 마리를 잡잖아요. 여러 마리를 잡기 때문에 이제 여러 마리 잡는 거 생각하자면 그렇게 막 빨라진 것 같지도 않은 것 같기도 하고, 솔직히 조금 애매하긴 합니다. 확실히 한 마리 한 마리 잡는 건 빨라지긴 했는데 아우 뭔가 애매하다고 해야 되나? 자, 오펜스! 오, 간지. 근데 개느리네. 스킨 속도가 너무 길어요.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이제 지팡이에서 활로 바꾼 다음에 이런 식으로 능력치를 올려보았는데요. 이제 공격력이 210이었는데 현재 공격력 230 달성했습니다. 생 무과금으로 공격력 230을 달성했고요. 이제 레벨 50을 찍으면은 확실히 딜량이 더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레벨 50을 찍고도 이제 레벨 49랑 레벨 50 딜량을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제 그 전에 제가 현재 레벨이 49잖아요. 그래서 레벨 50을 찍기 전에 지팡이랑 활이랑 사냥 속도가 얼마나 차이 나는지, 그래서 경험치 먹는 속도가 얼마나 차이 나는지 이것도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이제 영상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을 보시면 후원을 등록할 수 있는 후원 등록 링크가 있습니다. 후원을 등록하시고 이제 영상 더보기란에 있는 쿠폰 오픈톡방으로 쿠폰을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쿠폰 같은 경우는 현재 크리에이터 쿠폰 나눠드리고 있기 때문에 혹시나 후원을 안 하신 분들 계신다면요, 후원 등록하시고 쿠폰 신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후원 등록 같은 경우는 본계정뿐만 아니라 부계정, 그리고 안 쓰는 계정까지 등록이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 계정 후원 등록해 주신다면은 제가 너무나도 감사하겠고요. 앞으로도 더욱더 열심히 하는 꼬뇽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